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제 처음 관세평가라는 과목을 들으시러 이 자리에 앉아 계실 텐데, 1차에 과목 있는 게 아니고 2차 과목으로만 지금 관세평가가 시험 과목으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1999년도에 합격을 했고요. 그러니까 1999년도 합격했다라는 이야기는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이제 관사 시험이 난이도가 좀 높아졌고 경쟁률도 좀 치열해졌죠. 이제 관세평가 과목이 2010년도부터 편입이 돼 있었으니까 제가 1999년도 시험을 칠 무렵에는 관세평가라는 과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사항은 제가 관세평가 과목을 시험도 보지도 않은 놈이 여러분들한테 관세평가라는 과목을 가르쳐야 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관세평가 과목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 역사가 좀 짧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9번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되었든 제가 1999년도에 합격을 해서 저는 모 관세법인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모 관세법인에 근무를 하면서 다른 회사로 지금 옮긴 적은 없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일단 관세시험에 합격하고 관세법인에서 근무를 했다라는 정도로만 일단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과목의 특성상 여러분들이 오늘 이 과목을 처음 접하시니까 앞으로 수업 방향이랄까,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잠깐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첫째 시간에 잠깐 갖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수업하는 방향은 이 기본 과정 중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관세평가라는 과목을 처음 접하시니까 당연히 이제 관세평가는 관세법, 여러분들 1차에서 시험을 보셨던 관세법, 사실은 이제 제30조부터 35조까지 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조항인데 그 조항의 내용들을 관세법에서 떼내서 여러분들 2차 시험 과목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세평가라는 과목을 처음 접하시니까 그 법령과 관련된 내용들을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과정은 앞으로 2개월 동안에 8주에 걸쳐서 진행이 될 텐데, 이 과정 중에는 당연히 평가에 대한 기본 개념, 그리고 흐름을 법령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전반적으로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관세평가 체계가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법령을 중심으로 쟁점들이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게 되는데, 그 쟁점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시고 굉장히 생경한 내용일 수 있어요. 그래서 법령의 체계는 관세법, 시행령, 시행규칙, 그리고 고시 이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관세법 하에 이 관세평가 이 조항이 있게 된 법원이 소위 따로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국제 협약, 뭐 협정이라고 하는데, 협정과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은 이제 기본 과정 중에는 사실 협정 내용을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지는 않고 부지불식간에 협정의 내용들을 공부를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그러니까 법원이기 때문에 관세법에 있는 조항들이 근본적으로 어디서 차용이 되느냐, 관세평가 협정이라는 그 국제협약에 관련된 내용인데, 그 내용을 어찌되었든 교재를 같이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하고, 그 협정과 관련된 부분은 기본 과정이 끝나고 난 뒤에 심화 과정 때 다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제 이 법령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해를 여러분들이 하시려면, 법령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모호하고 어찌 보면 개념 정의를 정확하게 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법규로 만들어낸 규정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이해를 하려면 물론 용어에 대한 정의도 필요하지만 그 법령이 가리키고 있는 행간을 읽어야 되고, 그 법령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이해를 위한 도구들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그 규정을 설명을 해낼 수 있는 사례들을